전국 분양 뉴스 채널 방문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전국 아파트 신규 분양 소식을 매일 수시로 업로드합니다. 분양 정보가 돈이 되는 세상. 안녕하세요. 저희 채널 방문해주셔서 너무나 감사드립니다. 오늘 소개할 분양 단지는 강원도 원주시 원주혁신도시 배후단지인 동문디이스트 단지입니다. 요즘 지방부동산 시장이 주춤하고 있는 상태인데요. 산업단지가 있거나 기업도시 혹은 혁신도시가 있는 지방 아파트 가격은 지역 평균에 비해 높은 수준인데요. 에스케이하이닉스와 바이오 분야 기업들이 모여있는 청주시는 충북 평균 가격을 상회하는 금액으로 아파트 가격이 형성되어 있고, 삼성 반도체 공장이 자리 잡은 천안아산의 경우 충남 아파트 평균보다 높은 위치에 있습니다. 보롱 국가산업단지가 예정된 원주시 역시 강원도 내 지역들 중 상위권을 차지하고 있는데요. 더욱이 이들 지역은 부동산 시장 침체로 아파트 가격이 주춤한 듯하였으나 최근 다시 상승세가 감지되고 있다는 점에서 더욱 눈길을 끌고 있습니다. 시장 회복에 대한 기대감과 수도권에 비해 저렴한 아파트 가격이라는 점이 투자 수요를 불러 모으는 모습입니다. 그나마 자족 기능을 갖춘 원주시의 경우도 지난해 칠월 원주 무실동에 분양된 제일풍경채 원주 무실이 일 순위 청약 경쟁률 삼십오 점 영팔 대 일을 기록한 바 있습니다. 이 기회를 빌어 원주자이와 동시 오픈할 예정인 동문디이스트는 원주시 관설동 일원에 지하 이 층부터 지상 십오 층까지 십일 개 동 천팔백구십사 가구 규모의 공동주택을 공급하는데요. 단지는 동문건설이 원주 지역에 처음으로 선보이는 아파트인 만큼 상징성, 상품성, 희소성을 모두 갖추어 명품단지로 지어질 예정입니다. 단지에서 케이티엑스 원주역이 십 분 거리로 매우 가까워 서울까지 약 오십 분대로 이동할 수 있고, 원주 시외고속버스 터미널을 이용하여 전국 각지로 편리하게 이동할 수 있습니다. 또한 관설 아이씨가 예정되어 있어 중앙고속도로를 비롯하여 영동고속도로 입출입 접근성도 지금보다 훨씬 더 좋아질 전망입니다. 단지 인근의 관설초등학교와 영서고등학교가 도보거리에 있으며 강릉원주대 원주 캠퍼스, 한라대, 상지대 등 대학교와도 인접해 있어 교육 여건은 상당히 우수합니다. 단지 관련하여 보다 더 상세한 문의는 견본주택으로 하시면 됩니다. 감사합니다. 분양 정보가 돈이 되는 세상, 전국 분양 뉴스 채널은 신규 분양 소식을 매일 수시로 업로드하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